자, 어, 앞에 거 강의 잘 듣고 충분히 쉬었죠? 네, 그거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지금 우리 강의를 동영상 촬영해서 너희들에게 제공을 하지만 어, 당신들은 이거를 그냥 보기만 하시면 안 됩니다. 보고 내가 내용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그걸 똑같이 따라해서 내 손으로 문제를 푸는 것까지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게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보고 이게 딱 팔짱 끼고 이게 아, 으이씨, 잘 푸네 막 이렇게만 하고 있으면 곤란합니다. 우리 지금 이제 어, 요거 동영상 수업을 이 주간 같이 진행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주 동안은 어떻게 보면 우리 진도나 이런 것들을 꽤 많이 빼고 공부도 많이 할 수 있는 기간이에요. 어, 그래서 일단은 우리 진도 수업으로 방향 전환을 해서 진행을 하게 하는 거고, 그리고 일 차적으로 전체적으로는 당신들 모두가 이 강의를 잘 수강을 하고 그리고 복습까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다시 한번 우리 비대면 수업에서 만났을 때 내신 대비를 진행을 할 거거든요. 구월 삼 주차부터는 또 다시 내신 대비를 해야 돼요. 그러면 다시 이제 기말고사까지 얼마 안 남았다고요. 지금 하는 공부 철저하게 좀 잘 좀 해주세요. 아셨죠? 자, 유형 십사 번부터 가보자. 이건 좀 빨리 갈게요. 사백이십오 번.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문제가 잘 안 들어온다 그러면 문제를 먼저 읽고, 그러니까 동영상을 잠깐 정지해 두고, 아, 얘 문제가 이렇구나, 이건 어떻게 푸는 거지? 이렇게 하고, 어, 나하고 이제 다시 틀고, 어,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 그래 다시 또 풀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곡선이 있었대요. 몇 차 함수가 있었대요? 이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의 마이너스 일이 위에 점입니다. 위에 일 콤마 이에서의 접선을 L이라고 합시다. 우리한테 필요한 건 두 개입니다. L, 그 다음에 거기 밑줄 쳐봐요. 수직인 직선을 M. 다시 L은 접선입니다. M은 수직인 직선. 아, 우리 옛날 아저씨들은 이걸 법선이라 그래요. 그냥, 그냥 간단한 이제 줄이는 거니까 수직인 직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두 글자가 이제 쓰기가 편하니까 우리는 그냥 법선이라고 하는데요. 당신은 이제 그냥 저런 것들 잘 용어 들어오는 게 잘 안 되면요, 그냥 수직인 직선 그냥 이렇게 쓰세요. 상관은 없습니다. 자, 접선은 이제 그냥 어, 구해볼까요? 미분해서 지나는 점은 있으니까 일을 넣어. 아, 얘는 기울기가 사구나. 그럼 얘는 수직인 기울기를 구해라 그랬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겠죠. 그럼 L의 방정식은 뭐가 되겠어요? 우자 우자 y equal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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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죠. 수직이니까요. 사에다가 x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이죠. 정리 한번 합시다. 그 다음에 m의 방정식은요. y equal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다가 지나는 점은 똑같이 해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플러스 사분의 구가 되겠죠. 이제 끝나셨어요. 둘 다 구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요? L, M 그리고 Y축으로 둘러싸인 종이의 넓이. L도 그리고 M도 그리고 직선 못 그려? 집에 가. 꺼버려요. 진지한 거야? 사 엑스 빼기 이 빼기 이, 여기가 이분의 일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여기 구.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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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분의 구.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언제 언제 구에서 여기 이렇게 쭉 Y축 두 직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그랬습니다. 여긴 빼기 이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 밑변으로 잡자. 밑변은 여기에서 여기를 뺄 거야. 얘는 이분의 어, 사분의 팔이야. 그럼 사분의 십칠이야. 이 길이는 사분의 십칠이야. 그럼 높이만 구하면 돼. 높이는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니까 이 점에 누구 좌표를 찾으면 돼? X좌표죠. 그러면 높이는 아! 너랑 저 점은 뭐야? 너랑 같다죠. 양변에 사를 곱하면서 정리합시다. 그러면요 십칠 엑스가 오면 딱 십칠이 나왔네. 여기 x좌표가 일입니다. 밑변 곱하기 높이 그리고 삼각형이니까 절반. 따라서 주어진 삼각형의 넓이는 절반까지 해주면 팔분의 십칠이다 라고 나오게 되겠네요. 이십오 번은 이렇게. 자, 사백이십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사백이십육 번은요. 어, 요거 문제를 보니까 그냥 너희들이 풀면 될 것 같아요. 패스. 사백이십칠 번. 이거 진짜로 패스해도 됩니다. 이 사백이십육 번은 진행하면 돼, 돼요. Y equal x제곱 플러스 a 위의 점입니다. 위의 점, 위의 점, 위의 점이니까 일을 대입한 결과가 k죠.
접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이에요. 그러면 이제 접선을 볼까요? 기울기는 미분하면 이엑스죠. 얘는 영이고. 미분해서 일 집어넣으면 기울기가 이예요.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는 이면서 일, k를 지난다. 됐죠? 그러면 접선은 정리 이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k다. 그죠? 그럼 이 접선이 이제 k는 무슨 수라고 혹시 있나요? k는 이보다 크다 그랬어요. 지금 얘는 영, k 빼기 이인데 영, k 빼기 이는 여기네요. 그죠? 양수니까. 그럼 이렇게 그려지면 돼요. 영, k 마이너스 이가 될 거야. 여기 x절편은 얼마죠? 넘겨. 이 마이너스 k가 이엑스죠. x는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k가 나오겠네요. 됐나요? 따라서 여기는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k, 영이다죠. 근데 길이니까요. 밑변은 여기서 여기를 뺀 겁니다. 밑변 길이는 이분의 일 k에 마이너스 일이지. 높이는 k 마이너스 이죠. 거기다 나누기 이를 했더니 이쪽으로 나누기 이 해줄까요? 그게 얼마냐면 어따 어따 얼마라 그랬죠? 여기 있나요? 어, 어 사분의 일이래요. 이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의 k, 이분의 일 k 마이너스 일이 얘랑 똑같죠? 제곱이죠. 제곱이 사분의 일이니까 넌 얼마다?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k가, 이분의 일 k가 마이너스 일 했더니 이분의 일입니다. 넘어가면 이분의 삼이죠. 그럼 k가 얼마다? 삼이다. k가 삼이니까 여기다 집어쳐넣으시면 a가 얼마다? 이다. 우리는 a도 구했고 k도 구했습니다. 그래서 a 더하기 k를 구해라 그랬으니까 정답이 오가 되겠습니다. 사백이십칠 번 완료했고요. 사백이십팔 번 가보자. 자, 사백이십팔 번은요. 거기에 이 차 함수의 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거랑 x축의 양의 부분과 만나는 점 뭐라고요? y equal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 인수분해 볼까요? x 플러스 삼에다가 x 마이너스 이니까요. 이 이 차 함수는 마이너스 삼과 이에서 x절편입니다. 그럼 여기, 여기서 만나겠죠. 그 점의 좌표를 뭐라 그러자? a라 그러자. a를 직접 구했답니다. a는 이, 영이래요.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는 점. y축과 만나는 점은 여기 있겠죠. 꼭지점 아닙니다. 영, 빼기 육입니다. 얘를 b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에이비랑 평행하고 접하는 직선 에이비랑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에이비 점을 구했으니까 뭐 해주면 돼? 에이비의 기울기부터 구해주면 되겠죠. 자, 기울기 구해볼까요? 기울기 못 구하면 또 집에 가야 됩니다. 이분의 으자 빼기 육이죠. 기울기는 삼입니다. 그러니까 기울기가 삼이면서 접하는 애니까 기울기가 삼인 거. 기울기, 기울기, 기울기는 뭐 하는 거야? 기울기는 얘를 뭐 해라? 미분해라. 기울기는 뭐다? 미분이죠. 기울기는 미분. 기울기는 미분 이엑스 플러스 일입니다. 이 기울기가 뭐가 되고 싶어? 삼이 되고 싶어. 삼이 되고 싶으면 x가 일이죠. 아, 지나는 점 일, 일 넣었더니 우자 우자 했더니 마이너스 사가 됐습니다. 기울기도 알아. 지나는 점도 알아. 이 직방은 그럼 끝났지. 삼에다가 x 마이너스 일에다가 빼기 사니까요. 삼 엑스 빼기 사가 되겠죠. 아니죠? 칠이 되겠죠. 그럼 여기가 영, 빼기 칠이고요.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요. A야, A야, 여기 삼분의 칠, 영이죠. 그러면 내용이 뭐예요? 오, 씨, 디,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곱하기 절반 해주면 되겠죠? 삼분의 칠에다가 곱하기 칠에다가 곱하기 이분의 일 해라 그랬으니까 넓이는 육분의 칠, 칠에 사십구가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사백이십팔 번이었다. 자, 그 다음에 사백이십구 번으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시 우리는 친절하게 내가 다 풀어드립니다. 너희들은 이거 보는 거에서 끝나면 안 된다 그랬어요. 계속 얘기합니다. 보는 거에서 끝나면 또 맞습니다. 사백이십구 번 A 이 삼에서 x제곱에 두 개의 접선을 그을 때 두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비씨라고 하자. 우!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라. A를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요? y equal x제곱 x제곱 음, 이렇게 있어. 으짜. 이 삼은 여기 어딘가 있겠네요. 왜? 원래 이 삼 여기 위에 점이니까 이 삼은 여기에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접선을 그으라 그러면 이렇게 하나 그어줄 거고요. 아, 접해야 되는데 접합니다. 그 다음 이렇게 하나 그어줄 겁니다. 그러면 내용상이 뭐예요? 그 각각의 저, x절편들이 각각 뭐라 그러자고요? B하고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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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라고 하자. 그리고 나서 이 에이비씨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봐라. 너희들이 이제 문제를 이런 거 처음 만났을 때 문제를 못 풀어도 괜찮아요. 근데 어, 뭐를 좀 계속 하려고 노력해 주셔야 되냐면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상황을 내가 아, 얘는 이런 상황이네 라고 너희들이 스스로 찾아낼 수 있는 거. 이걸 계속 내가 찾잖아요? 그럼 당신들 실력이 전혀 늘지 않습니다. 얘는요 반드시 네가 찾으세요.
네가 될 때까지. 아, 얘는 x제곱 내가 이렇게 딱 그렸고, 아, a는 여기 있구나. 접선은 이렇게 이렇게 그어지네. 그러면 x절편은 여기하고 여기 있네. 그 상황적인 걸 찾는 게 당신들 공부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그거 못 찾으시면 큰일 나요. 자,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얘는 이제 어, 우리 앞에서 배웠죠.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접점을 모르면 뭐라고? 잡으라고. 접점을 모르면 잡으라고. 접점을 모르면 뭐라고? 잡으라고. 모르면 그냥 끝내지 마시고. 접점을 잡고 시작하라고 했죠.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제일 중요해요. 접점. 어, 잡아라. 접점은 잡아라. 모르는 점, 모르는 접하는 점. 몰라? 잡아. t, t제곱. 그럼 기울기도 잡아. 뭐라고 잡아? 미분해서 t 집어넣어. 이티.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이티. x 빼기 t. 여기까지가 기계적인 작업이에요. 이티엑스 마이너스 t의 제곱. 그치? 그런데요, 몇 콤마 몇을 통과해야 돼요? 이 콤마 삼을 통과해야 돼요. 넣으세요. t제곱 마이너스 사 t 플러스 삼이죠. 인수분해 하면 일하고 삼이죠. 아, t는 일하고 삼이네요. 그러면 접방이 두 개 나오네. t equal 일일 때 y equal 이엑스 빼기 일이죠. 그 다음에 y equal 삼 넣으면 육 엑스 빼기 구가 되겠습니다. 그럼 얘는 x절편이요? 이분의 일이에요. 여긴가요? 음. 얘는요, x절편이요? 이분의 삼이요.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요? 밑변 길이 비씨 빼라 일이죠. 높이 y좌표 삼이죠. 밑변 길이 일, 높이 삼, 삼각형이니까 절반. 따라서 주어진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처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이거예요. 접, 접선의 방정식을 풀라 그러는데 접점이 없잖아요. 그럼 큰일 나요. 그러니까 반드시 접점을 잡으면서 문제를 풀어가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이제 사백삼십 번을 볼게요. 자, 사백삼십 번은요. 두 개의 곡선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는 y equal x제곱, 아, 아볼이네요. 하나는 빼기 x제곱, 어, 위볼이네요. 아볼과 위볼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데 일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P라 그랬어요. 그럼 둘이 같다라고 둘게요. 넘겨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영이니까 x 빼기 이에다가 x 더하기 일이니까 교점 x 앞에 여기가 이 콤마 이가 되겠죠. 여기는 마이너스 일 콤마 오가 되겠습니다. 그럼 P는 일사분면 위의 점이니까 P는 구했습니다. 일, 이 콤마 이라고요.
P에서의 접선을 엘엠이다. 각각 접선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각각 미분하세요. 이엑스 빼기 이죠. 미분하세요. 마이너스 이엑스죠. 그럼 뭐 둘 중에 누가 L인지는 그냥 대충 합시다. L은요, 이 넣으면 기울기가 이예요. 지나는 점은 여기 써있죠. 따라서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이죠. M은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예요. 그럼 y equal 마이너스 사에다가 지나는 점은 똑같습니다. 정리할게요. 이엑스 빼기 사 이죠. 얘는 빼기 사엑스 플러스 십이죠. 그러면 두 직선과 x축, 그러면 두 직선을 각각 그리세요. 이거는 이제 당신들이 x축, y축을 그리면서 문제를 푸니까 좀 어려운데 얘하고 얘, 그러니까 얘네들만 추적하는 거예요. 이엑스 빼기 이. 네, 이렇게. 빼기 사엑스 플러스 십, 여긴 십이죠. 그러면 어, 그러면 이렇게. 그럼 그러면 문제를 잘 읽어야 돼. 두 직선과 무슨 축? 무슨 축이었죠? x축. x축은 이거. 그럼 여기를 얘기하는 건데. 그 상황을 잘 인식을 하셔야 안 틀립니다. 막 그냥 대충 그림, 그림 그려놓고 여기 넓이 구해라 그러면 큰일 나요. 니네 마음대로 하시면 안 돼요. 문제에서 하라는 대로. 그럼 여기 x좌표, 어, 너는 일이구나. 그럼 여기 x좌표 이분의 오구나. 그럼 여기 둘의 교점이죠. 같다고 두세요. 그럼 넘겨. 육 엑스는 십이죠. 아, 여기 x좌표는 이구나. 그럼 여기는 이 콤마? 아, 거기가 이제 당연히 교점 이 콤마 이예요. 교점이니까, 그죠? 그럼 밑변 길이 이분의 삼, 높이 이, 그거의 절반이니까 삼각형의 넓이 얼마? 이분의 삼이다. 사백삼십 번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형 십사 번을 마무리 지었고요. 자, 이제 유형 십오로 넘어가 볼게요. 약간 시간이 조금 오버되긴 하지만 유형 십오까지 하고 끊을게요. 자, 유형 십오. 얘는 내용이에요. 어, 문제에 이차함수가 있고 거기에 접하는 어떤 원이 있대요. 원의 중심이 영 콤마 삼이래요. 이때 반지름이 얼마냐라고 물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여기 접한다 그랬으니까 여기 접점을 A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요, 여기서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원에 대해서 당신들이 알고 있어야 돼. 원, 이거밖에 없어요. 원에 접하는 새끼가 있어. 그럼 중심하고 연결하면 반드시 뭐? 수직이다. 그치? 원은 이게 이성질을 모르시면 큰일 납니다. 앞으로도 계속 큰일 납니다. 주의하세요. 자, 그러니까 얘는요, 여기에서 접한다 그랬으니까 이런 느낌이죠. 어, 여기에서의 접선을 구해줘. 그런데 연결해주면 수직이잖아요. 그지? 그러면 요 점에서의 접선과 수직인 선, 아까 이름 뭐라 그랬죠? 법선. 법선이 어디를 지나? 영 콤마 삼을 지나. 그지? 그러면요, 얘도 무엇을 설계해줘야 되냐면 t 콤마를 설계해줘요. 접점. 무조건 접선 문제는 뭘 잡으세요? 접점. 접선은 뭘 잡으세요? 접점. 이게 생명이다. 접점. 어, 이 함수 이름이 이분의 일 엑스제곱이니까 여기는 t, 이분의 일 t제곱. 미분하면 기울기는 네, 이엑스제곱 미분하면 x죠. t예요. 그러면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요? 수직인 기울기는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t분의 일이죠. 따라서 법선은 다음과 같다. 기울기도 알고 지나는 점도 알고, 그래서 정리해봤더니 마이너스 t분의 일 x 플러스 일 더하기 이분의 일 t제곱인데요. 그것이 몇 콤마 몇을 통과해주세요? 영 콤마 삼을 통과하니까 집어쳐넣으세요. 영 집어쳐넣으면 네가 삼 나와요. 그럼 이분의 일 t제곱이 얼마예요? 이가 나온다 이거지. 그럼 t제곱이 얼마예요? 사가 나온다 이거지. t는 뿔마인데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겠죠. 어? t 구하는 게 아니네요? 그럼 여기가 이 콤마 얼마야? 이 콤마 이죠. 그럼 두 점 사이 거리가 반지름이니까요. 루트에다가 사 더하기 네, 일이니까 루트 오가 반지름. 요게 사백삼십일 번. 괜찮죠? 원에서 제일 중요한 성질. 사백삼십이 번 갑니다. 중심이 오 콤마 삼입니다. 곡선이 일, 사 분면에서 뭐 한다고요? 접한다고요. 뭐라고요? 아, 이차 함수가 있고 오 콤마 삼이 중심인 애 새끼가 원이 있는데 일, 사 분면에서 이렇게 서로 접한대요. 그러면 접점의 좌표를 구해라 이거죠. 문제랑 똑같습니다. 뭐라고요? 따다다다다. 접하는 애랑은 반드시 뭐? 수직 이거죠. 그러면 아, 뭐부터 설계하라고요? 접점. 접점을 설계하는 게 가장 핵심이에요. 접방 문제 푸는데 접점을 몰라? 그럼 잡으세요. 접점을 안 잡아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접점을 잡는 게 생명입니다. 그럼 접점은 t, 빼기 t제곱 플러스 이, 그죠?
그럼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티, 그죠? 수직이잖아요, 그지? 그럼 법선의 기울기 법기라 그럴까요? 그냥 줄여서 이티분의 일이지. 그럼 법방은 어떻게 될까요? 법선의 직선의 방정식해서 그냥 법방이라고 써볼까요? 알아서들 하세요. 그럼 법방은 y equal 이티분의 일에다가 x 빼기 t에다가 빼기 t제곱 플러스 제곱. 기울기도 알고 지나는 점도 아니까 직선을 쓸 수 있다고. 이건 기계적인 작업이 돼야 된다고 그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네, 정리했더니 어딜 지나야 돼? 이 법방이 오 콤마 삼을 지납니다. 집어넣으세요. 양변에 이티를 곱해. 이티 곱했죠? 이티 곱했죠? 그럼 좌변으로 다 넘겨. 그럼 이티 삼승. 으아! 이 짝으로 다 넘기. 삼 티인가요? 으짜 으짜 삼 티 맞죠? 네. 그럼 으짜 으짜 마이너스 오죠. 어, 보니까 뭐 t equal 일 하나 나오네요. 그죠? 일 대입하면 요점의 좌표는 일 콤마 일이다. 아, 이거 조립제법은 한 번 더 너희들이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사삼삼. 사삼삼 가볼게요. 야, 곡선 삼 차 함수랑 엑스 삼승 플러스 일하고요. 일 콤마 이에서 접하고 중심이 어디 축에 있다고? y축에 있는 원의 넓이를 구해라. 야, 우리 야, y equal x 삼승 정도는 우리 그려본 적 있잖아. y equal x 삼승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그려졌던 거 기억은 나시나 모르겠어. 우리 수원에서도 했잖아. 그지? 옛날에 했을 것 같아요. 엑스 삼승을 일만큼 들어올리라 플러스 일만큼 했으니까 y equal x 삼승 플러스 일 같은 경우에 조금 이쁘게 그리면 여기를 지나면서 으짜 으짜 이런 식으로 엑스 삼승 플러스 일 그려집니다. 자, 이 그래프하고요. 일 콤마 이에서 접하면서 일 콤마 이는 여기 어딘가 있겠죠. 서로 접하면서 중심이 어디축? y축. 여기 어딘가 있으면서 여기 접하니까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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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죠. 그럼 똑같죠? 뭐? 아, 얘는 신, 조, 좋아 좋아 좋아. 뭐, 뭐로 알고 있어? 접점을 알고 있잖아. 그러면 얘는 기울기는 y prime은 삼 엑스 제곱이죠. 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는 삼이야. 그럼 법선의 기울기는 뭐야? 법선의 기울기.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야. 그럼 똑같이 법선의 방정식은요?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x 빼기 일에 더하기 이죠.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플러스 삼분의 칠이네요. 그럼 여기가 영, 삼분의 칠이죠. 그렇다면 여기가 원의 중심이죠. 그럼 반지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죠. 그죠? 거리는 루트에다가 빼기 제곱 일이지. 빼기 제곱 삼분의 일, 구분의 일이지. 그럼 r는요, 루트 구분의 십이죠. 그럼 r의 제곱은 구분의 십이죠. 왜 r제곱 구했다고요? 우리가 원하는 건 원의 넓이니까요. 그럼 구분의 십에다 뭘 붙이면 돼요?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만 붙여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구분의 십 파이가 이 원의 넓이다. 자, 오늘 한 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접방. 수직인 접방도 마찬가지. 일단 접선을 구해. 접선을 구하려면 뭘 알아야 돼요? 접점. 아셨죠? 접점. 모르니까 T, 라고 두세요. 나는 A가 좋은데요? 그럼 A라고 하세요. 나는 K가 좋아요. K라고 하세요. 하는 건 니네 마음이다. 다만 뭘 잡을 수 있어야 돼요? 접점. 접점이 잡으면 기울기도 딱 잡혀요. 그럼 지나는 직선의 방, 접선의 방정식이 완성이 돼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수직인 접, 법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당신들이 할 수 있다. 아셨죠? 이건 중요하게 다 열심히 복습을 해주세요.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